안녕하세요. 국민건강입니다. 육십 세가 넘었다면 이 달콤하고 과즙 가득한 습관 하나가 아무런 증상도 통증도 없이 밤사이 뇌졸중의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잠들 땐 아무렇지 않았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말이 어눌해지고 균형을 잃거나 몸의 한쪽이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담배 때문도 아니고 정크푸드나 운동 부족 때문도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바로 그것, 바로 과일이 문제였죠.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정보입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뇌졸중, 기억력 저하, 뇌출혈의 위험을 조용히 높일 수 있는 아홉 가지 흔한 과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꼭 들어보셔야 할 이야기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에게는 뇌를 보호하는 안전한 과일 리스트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첫 번째, 바나나. 과도한 칼륨 함정. 바나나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며 칼륨이 풍부해 심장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육십 세를 넘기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느려지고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있거나 에이씨이 억제제 같은 약을 복용 중이라면 체내에서 칼륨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뛰고 혈관이 수축되며 결국 혈전이 생깁니다. 제 환자였던 레이몬드 씨, 육십육 세 전직 목수였습니다. 매일 아침 오트밀에 바나나를 올려 먹고 혈압약을 복용했습니다. 일 년 넘게 이어온 습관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욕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왼쪽 몸이 마비되고 말도 제대로 못했죠. 뇌졸중이었습니다. 혈중 칼륨 수치가 위험할 만큼 높아서 심장 리듬을 방해하고 혈전을 만든 거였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중에서도 매일 바나나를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바나나라고 남겨주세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해결책은 육십 세 이상이고 심장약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라면 하루에 바나나 반 개만 아침에 반드시 그릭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취침 전 바나나는 절대 금지입니다. 두 번째, 포도. 작지만 강력한 당폭탄. 포도는 사실상 과당과 포도당으로 가득한 작은 당 덩어리입니다. 특히 씨 없는 달콤한 품종은 급격한 혈당 상승을 유발합니다. 제 환자 자넷 모리스 여사, 팔십 세 은퇴 교사는 빨간 포도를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생일 카드에 글을 쓰다가 시야가 흐려지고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미니 뇌졸중으로 병원에 실려갔죠. 포도는 빠르게 소화되어 당을 혈관에 쏟아붓습니다. 특히 탈수 상태나 스트레스 상태에서 먹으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액은 끈적해지며 혈전 형성이 쉬워집니다.
해결책은 공복에는 포도를 먹지 마세요. 항상 아몬드나 치즈와 함께 한 줌 이내로 활동적인 시간대에 드세요. 세 번째, 파인애플. 밤에 먹으면 위험한 과일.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있어서 혈소판 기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높은 당분과 강한 산도까지 더해지면 특히 밤에 먹을 때 문제가 됩니다. 클라라 휴즈 여사, 칠십칠 세 합창단 지휘자였는데 매일 저녁 식사 후 파인애플로 하루를 마무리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흐릿한 의식으로 깨어나 말이 어눌하고 균형을 잃었습니다. 뇌졸중이었어요. 파인애플의 강한 산도는 역류를 일으키고 이는 수면 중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파인애플은 낮 시간대에 소량만. 혈액 희석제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취침 전에는 절대 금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과일을 살펴봤는데 혹시 충격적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반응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수박, 탈수의 역설. 수박은 천연 이뇨 작용을 합니다. 젊은 사람에겐 문제없지만 칠십 세 이상에서 이뇨제를 복용 중이라면 야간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워드 라킨 씨, 팔십이 세 우체국 직원이었는데 매일 저녁 수박 세 조각이 그의 즐거움이었어요. 하지만 이뇨제와 겹치면서 체내 수분이 과도하게 빠져나갔고 어느 날 아침 극심한 어지럼증으로 쓰러졌습니다. 혈액이 탈수로 농축되어 뇌졸중이 온 거였어요. 해결책은 수박은 낮 시간대의 전해질과 함께 이뇨제 복용 시 의사 상담 필수입니다. 다섯 번째, 오렌지, 약물과의 위험한 만남. 오렌지에는 푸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간의 약물 대사를 방해합니다. 특히 스타틴, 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약물이 체내에 과도하게 축적되거나 너무 빨리 배출될 수 있어요. 엘머 브라이언트 씨, 칠십구 세 버스 기사는 매일 아침 신선한 오렌지 주스를 마셨어요. 하지만 몇 달 후 소파에서 일어나다 갑자기 쓰러졌고 혈중 약물 농도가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해결책은 약물 복용 중이라면 오렌지 섭취 제한. 주스는 소량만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여섯 번째, 사과, 달콤한 품종의 함정. 모든 사과가 같지 않습니다. 후지, 허니크리스프 같은 단맛 사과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루이스 해몬드 여사, 팔십일 세는 매일 오후 허니크리스프 사과 하나가 습관이었어요. 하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있던 상황에서 매일 반복된 혈당 급등이 혈관에 상처를 남겼고 결국 뇌졸중으로 이어졌습니다.
해결책은 그래니 스미스 사과를 선택하고 아몬드 버터나 치즈와 함께 드세요. 공복에 단맛 사과는 절대 금지. 일곱 번째, 체리, 천연 혈액 희석제. 체리에는 살리실산이 들어있어 아스피린과 비슷한 작용을 합니다. 이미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져 뇌출혈 위험이 있어요. 다니엘 로즈 씨, 팔십사 세는 매일 체리 한 그릇을 즐겼는데 몇 주 후 두통과 어지럼증이 시작되더니 결국 뇌출혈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해결책은 혈액 희석제 복용 시 체리 섭취 주의. 소량, 간헐적으로만 드세요. 지금까지 일곱 가지 과일을 살펴봤는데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습관을 가진 분들이 계시죠? 이 영상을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공유하기 버튼은 영상 아래쪽에 있어요. 여덟 번째, 딸기, 농약과 염증의 복합 위험. 딸기는 농약 잔류물이 가장 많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면 해독 능력이 떨어지는데 이 화학물질들이 뇌 조직에까지 스며들 수 있어요. 여기에 퓨린 성분까지 더해져 요산 수치를 올리고 혈관 염증을 유발합니다. 일레인 카터 여사, 팔십 세는 매일 딸기를 드시다가 어느 날 감각 저하와 언어 장애로 뇌졸중을 겪으셨어요. 해결책은 반드시 유기농 딸기만 소량씩 잘 씻어서 드세요. 아홉 번째, 망고, 당분 폭탄과 약물 방해. 망고 한 컵에는 도넛보다 많은 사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망기페린 성분이 약물 대사를 방해해서 심장약, 혈압약의 효과를 불안정하게 만들어요. 윌리엄 부커 씨, 팔십삼 세는 건조망고를 간식으로 드시다가 약물 농도 이상으로 뇌졸중을 겪었습니다. 해결책은 망고는 소량만 오전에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안전한 대안 과일들. 자, 그렇다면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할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메모해두세요. 일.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블랙베리, 당이 낮고 항산화제가 풍부해요. 이. 그래니 스미스 사과, 단맛이 적고 뇌 보호 성분이 많아요. 삼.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사. 레몬, 라임, 풍미용으로 사용, 간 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오. 석류, 물에 희석해서 소량만 섭취하세요. 중요한 섭취 원칙. 절대 잊지 마세요. 과일은 아침이나 낮 시간에만. 공복에는 절대 금지. 반드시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취침 전에는 절대 금물. 여러분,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도움됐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꼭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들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마지막으로 댓글로 이런 걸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주의할 과일 하나. 이 영상을 누구와 공유하고 싶은지, 다음에 알고 싶은 건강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먹는 모든 것을 듣고 있습니다. 이제 현명한 선택으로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 국민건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